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안식일학교 교과 제7과 제목은 제자들을 가르치심 1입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8장 22절부터 9장입니다. 이 부분은 마가복음에서 전환점이 됩니다. 앞부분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관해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과 예수님을 향해 논쟁을 벌이는 사람들, 그리고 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과 비유들, 그리고 기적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환점에 와서 예수님은 자신에 대하여 제자들에게 질문하시며 가르침을 베푸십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방향에 대하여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8월 11일 일요일 교과 제목은 분명하게 보기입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부터 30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시각장애인에게 두 번에 걸쳐서 손을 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이야기에 교훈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부터 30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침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 치료받은 시각장애인이 여러 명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보면 바디매오가 치료를 받습니다. 요한복음 9장은 태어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으로 산 사람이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고 치유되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여기 마가복음 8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특별합니다. 마가복음에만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치료하시기 위해서 두 번이나 만지셔야 했던 유일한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신 장면은 매우 감동적입니다. 그 맹인의 장애를 동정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왜 두 번을 만지셨을까요? 다른 곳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두 번이나 만지실 필요 없이 단번에 기적을 베푸신 사실을 보아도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게 하신 것은 확실히 아닙니다.
오히려 이 장면은 행동화된 비유처럼 보입니다. 영적인 시야를 열기 위해서 때로는 시간이 걸린다는 교훈이 있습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한 교훈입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부터 10장 52절까지 볼 때 이 전체 장면은 맹인을 치료하시는 이야기로 시작해서 맹인을 치료하시는 이야기로 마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 이 부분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장차 있을 본인의 죽음에 대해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여러 차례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이 이해를 잘 못합니다. 맹인들처럼 보지 못합니다. 제자들도 두 번이나 만져주실 필요가 있었습니다. 눈을 고쳐주시는 이야기는 제자들의 통찰을 위한 교훈입니다. 시대의 소망 322쪽의 글을 봅니다. 눈이 멀고 마음이 강팍하여지는 것은 이 빛을 거절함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흔히 그 과정은 점진적이요 거의 알아챌 수 없다. 빛은 하나님의 말씀과 당신의 종을 통하여 혹은 성령의 직접적인 역사를 통하여 사람에게 임한다. 그러나 한 줄기의 빛이라도 무시할 때에 영적 감각이 부분적으로 마비되어서 두 번째에 나타나는 빛은 그만큼 분명하게 식별할 수 없게 된다. 그리하여 암흑은 깊어지고 마침내 영혼이 밤과 같이 어두워진다. 좋은 스승은 질문을 잘합니다. 질문들은 종종 이해를 돕기 위한 열쇠가 됩니다. 마가복음 8장에서 오늘 읽은 부분은 마가복음의 전환점에 해당합니다. 세 가지 특징이 이 부분이 전환점임을 알려줍니다. 세 가지 특징이 이 부분이 전환점임을 알려줍니다. 첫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질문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 지점에 오기 전까지는 이런 질문이 없었습니다. 둘째, 귀신 들린 사람 말고 베드로가 처음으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선언합니다. 셋째, 예수님에 관한 계시에 이어서 즉시로 예수님이 어디를 향해 가시는지를 제자들에게 설명하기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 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도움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시대의 메시아라는 말은 로마 제국을 뒤엎을 정치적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류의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침묵하라는 예수님의 요청은 그분의 정체성에 맞는 말씀이었습니다. 8월 12일 월요일 교과 제목은 제자도의 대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어떤 대가를 치를 만큼 된다는 뜻일까요? 마가복음 8장 31절부터 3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제자들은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심각한 전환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알게 됩니다. 마가복음을 읽는 사람들은 1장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8장에서 갈팡질팡하는 제자들보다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셨습니다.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이 진짜로 누구신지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공개하십니다. 많은 고난을 받으셔야 하고 거절당하고 죽임당하셔야 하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시게 된다는 것을 알리셨습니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방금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고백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합니다. 방금 전까지 간접화법의 형태로 서술되던 중에 이번에는 마가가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인용합니다. 그 말씀은 베드로의 마음을 뜨끔하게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 쳐다보시며 사탄아라고 이야기하시며 예수님의 뒤로 물러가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의 항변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대의 소망 415쪽의 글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의 말은 큰 고난을 앞두고 계신 예수께 도움과 위안이 되는 말이 아니었다. 그의 말은 잃어버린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목적에 일치하지 않았으며 예수께서 친히 모본을 보이심으로써 가르치러 오신 자기 희생의 교훈과도 일치하지 않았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목표와 같은 목표를 가지라는 사명을 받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형은 로마에서 가장 잔인하고 굴욕감을 주며 위협적인 처형 방식이었습니다. 누구나 십자가형만큼은 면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 대한 헌신의 상징으로 십자가를 지기 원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도의 대가뿐 아니라 그 가치와 보상을 함께 설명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역설은 자신의 생명을 잃음으로 그 생명을 찾는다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온 천하를 얻으나 영생을 잃는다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남미 선교 중 순교한 미국 침례교 선교사 짐 엘리엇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잃을 수 없는 것을 얻기 위해 지킬 수 없는 것을 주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 말은 잃을 수 없는 영원함을 얻기 위해서 어차피 이 땅에서 붙들고 있을 수 없는 목숨을 내놓는 사람이 어찌 어리석은 사람일 수 있겠냐는 말입니다. 8월 13일 화요일 교과 제목은 변화산 그리고 산 아래 사람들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변화산에서 어떤 것을 보았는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1절부터 8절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1절에서 예수님이 예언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예언은 며칠 뒤 성취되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을 따라 변화산에 갔을 때 성취되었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의 영광으로 변형되셨습니다. 엘리야와 모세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누가는 그 장면을 기록하기를 예수님이 떠나실 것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었다고 하였습니다. 헬라어로 엑소더스, 즉 떠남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영광의 장면은 예수님이 장차 감당하실 십자가 죽음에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게 될 때 희망을 얻게 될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변화산에서 내려오던 날 아침 세 명의 제자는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는 구약 성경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여쭈었습니다. 이것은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다시 출현한다는 기대와 관련이 있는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엘리야가 이미 왔다고 하셨고 엘리야는 침례 요한임을 언급하셨습니다. 침례 요한이 죽임당한 것처럼 예수님도 죽임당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영광의 밤이 지나간 후 산 아래에서 만난 장면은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9명의 제자가 귀신 들린 소년을 대하고 있었는데 제자들이 그 소년을 치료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도착하시자 모든 사람이 예수님께 달려왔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소년을 사로잡은 귀신의 권세가 얼마나 대단한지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귀신에 대하여 물으시느라 오랜 시간이 걸리는 듯하자 그 소년의 아버지는 불쑥 말을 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은 즉시로 그 의심의 표현을 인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더냐? 예수님의 대답은 다른 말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할 수 있거든이라니. 갑자기 하늘에서 번개가 치는 듯한 느낌을 받은 아이의 아버지는 아들에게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자기에도 문제가 있으니 그 문제가 의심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의 의심은 그의 아들이 치료되는 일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그 절망적인 아버지는 자신의 몸을 예수님께 던지며 소리를 지릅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자비를 간구하는 그 아버지의 외침은 오늘날에도 기억할 만합니다. 소년은 치료되었습니다. 8월 14일 수요일 교과 제목은 누가 가장 크냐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관해서 8장 31절에 나오는 두 번째 예언은 첫 번째 예언과 어떻게 다를까요? 제자들은 무엇에 대해 논쟁하였고 예수님은 어떤 가르침을 주셨을까요? 이 이야기는 마가복음 9장 30절부터 41절에 나옵니다. 30절부터 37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첫 번째 예언에서는 예수님을 거절하고 죽이는 자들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예언에서는 예수님이 배신당하신다는 사실을 언급하십니다. 그 배신자가 누구인지에 대하여는 언급이 없습니다만 마가복음을 읽는 사람들은 누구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미 3장 19절에서 유다가 예수를 팔 자러라 하고 언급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시기를 죽임당하시고 3일 만에 살아나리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두 번째 말씀을 들을 때 첫 번째 들을 때보다도 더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반갑지 않은 이야기는 흘려듣기 마련입니다. 마가복음 8장 27절을 보면 예수님은 가이사랴 근처 갈릴리 북쪽 지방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9장 30절을 보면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가십니다. 33절을 보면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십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여행하셨으리라 짐작됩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의 집에 들어가실 때 제자들은 뒤처져서 따라갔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자기들이 했던 분쟁을 알리고 싶지 않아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마음을 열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가버나움에 있는 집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아무도 말을 못하고 있는데 그들의 토론 주제가 유쾌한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어린아이들이 옳지 않은 일을 하다 들킨 것 마냥 조용했습니다. 제자들의 토론은 누가 가장 크냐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이 질문은 모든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런 생각이 거꾸로 뒤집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토론에 대하여 두 단계로 답을 주십니다. 우선은 첫째가 되려 하면 종이 되어야 한다는 진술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행동으로 설명하십니다. 어린아이 하나가 눈에 띄었는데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제자들 가운데 세우셨습니다. 어린아이에게는 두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안으시고 긴장을 풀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아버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겁니다. 그리하여 가장 낮은 어린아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음을 나타내셨습니다. 요한은 질문하기를 우리를 따르지 않는 자에 대해서 여쭈었고 예수님은 우리를 대적하지 않으면 우리를 위하는 사람이라는 중요한 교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 봉사를 돕는 일은 비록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늘에서 그냥 간과하지 않고 상급이 있을 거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 38절로 41절 말씀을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8월 15일 목요일 교과 제목은 지옥에 떨어진 멀쩡한 사람입니다. 마가복음 9장 42절부터 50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나열되듯 기록됩니다. 이 가르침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것이 무엇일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이 본문은 예수님의 가르침들이 어떤 흐름이나 주제 없이 흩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교훈들이 이어져 있고 앞절의 교훈과 뒤에 나오는 교훈의 연결점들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본문은 세 개의 주요 용어들, 즉 범죄하게 하는 것, 불, 소금이라는 용어를 중심으로 단계별 가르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주는 교훈의 첫째는 작은 자에 관한 교훈입니다. 작은 자란 새신자를 말합니다. 지도자와 교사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 새신자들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도록 요구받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보면 고대 사회에서의 약자들인 고아와 과부 그리고 외국인들을 돌보라고 했던 윤리와도 같습니다. 예수님은 과장법을 사용하시면서 작은 자들이 죄짓도록 하는 것보다 차라리 바다에 빠져 죽는 게 낫다고까지 하셨습니다. 범죄케 하게 하거든 이라는 중요 문구는 이 본문 내에서 가장 긴 가르침을 차지합니다. 두 개의 난제가 이 안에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정말로 팔을 자르고 눈을 뽑으라고 하신 걸까요? 둘째는 영원히 불타는 지옥에 대해서 가르치고 계시는 걸까요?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아니오입니다. 예수님은 신체를 훼손하라고 가르치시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유대교 가르침하고도 맞지 않고 구약 성경의 가르침과도 맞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과장법을 쓰고 계셨습니다. 만약에 손이나 발 또는 눈을 잃는 것이 끔찍한 일이라면 그리스도인이 죄를 짓는다는 것은 얼마나 끔찍한 일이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도 역시 아니오가 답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불타는 지옥을 가르치는 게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첫째, 이 본문은 일정 부분 풍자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늘 도성에 한 눈과 한 발, 한 팔로 하늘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전한 몸으로 지옥에 가는 사람들을 떠올려 봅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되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건강한 사람이 지옥에 간다고요? 이것은 풍자입니다. 이러한 풍자는 심각한 주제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듭니다. 예수님이 사용하신 과장법의 목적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죄는 매우 심각한 것입니다. 손이나 발 또는 눈을 잃는 편이 죄를 짓기보다 나을 만큼 죄는 심각한 것입니다. 지옥이 영원하다 할 때 그 결과가 영원함이지 지옥의 불이 영원한 게 아닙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죄인의 결과는 멸망이지 영원히 불타는 게 아닙니다. 죄인의 최후는 영원한 멸망이요 영원히 사라짐입니다. 마가복음 8장과 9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내용을 보며 우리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눈을 제대로 뜨고 바르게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분명하게 보기를 원하셨고 제자도의 대가가 매우 큰 것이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그들이 얻을 보상은 훨씬 더 큰 것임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